여기 고덕강일 1지구까지가 예정이 돼 있고요. 9호선이 이제 추가 연장선이 발표가 되긴 했어요. 그래서 지금 미사지구에서는 이 출구가 어디로 나올 것이냐가 관건인데요. 현재는 여기 근린공원 이쪽 출구거나 아니면 4단지, 7단지, 8단지 요 사거리가 이제 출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쪽으로 나오든 이쪽으로 나오든 미사강변 푸르지오 2차는 9호선 출구 호재단지입니다. 미사강변 푸르지오 2차는 1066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저 보시면은 93 A타입으로 257세대가 있고요. 그 다음 101 A, B, C, D, E 타입까지 구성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114A 평형으로는 44평 펜트하우스가 2세대, 2세대 총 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 바라보시는 곳이 미사강변 2차 푸르지오입니다. 정문이고요. 좀 왼쪽으로 돌아보시면은 저 끝에 보이시는 게 건물이 저 빨간 건물 보이시죠? 저게 이제 미사강변 중학교고 바로 옆으로 보이는 게 미사강변 고등학교가 있고요. 그리고 왼쪽으로 조금만 더 보시면은 미사 한강 근린공원이 나와요. 여기는 이제 체육시설하고 물놀이 시설도 있고 그 다음에 어린이들 놀이터도 있고요. 산책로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이제 산책하기 좋습니다. 여기는 미사강변 푸르지오 정문에서 길만 건너면 나오는 미사 한강 근린공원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미사강변 푸르지오 2차 내에 있는 조경이고요. 여기가 조경이 굉장히 아름답게 잘 돼 있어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분수대가 틀어져 있어서 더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고요. 여기 쭉 돌아보시면은 이제 조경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실 수 있는데요. 저기 엄마 코끼리, 아기 코끼리도 보이고요. 그리고 계곡에서 물이 흘러내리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어떠신가요?
잠깐만요. 하나, 수아 봐봐. 하나, 둘, 셋. 아, 이뻐. 됐다. 일로 와.
네, 여기는 미사강변 2차 푸르지오 후문입니다. 자, 왼쪽으로 조금만 도시면요, 미사강변 초등학교가 보이실 거고요. 여기 미사강변 초등학교는 이제 공공분양 그리고 민영 분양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어서 이제 엄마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초등학교고요. 또 조금만 도시면은 이쪽이 미사 리버나인 9단지가 나옵니다. 리버나인도 공공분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조금만 더 도시면 미사 강변 고등학교가 보이실 거고요. 예, 여기는 이제 초, 중, 고가 이렇게 다 둘러싸여 있는 단지예요. 그래서 학부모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.